GLE 450 모델이고요. 가장 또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지금 할인도 조금 들어가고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좋아졌고 또 분기 마감이거든요. 1분기. 그래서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 외장 컬러 같은 경우 하이테크 실버고 실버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벤츠는 저 실버가 또 대표적인 컬러기도 하죠. 그 뭐 F1에서도 이제 뭐 은빛 화살이라고 해서 그런 별명도 있고 이렇게 마차휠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실내 정숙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부메스트 오디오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는 8.5km가 나오고요. 뒷좌석 편의상 이렇게 열선 시트, 송풍구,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죠. 원래 GLE 450이 예전부터 많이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고 없어서 못 샀던 차다 보니까 뭐 반도체 때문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되게 구매하시기 조건이 좋고요. 가장 또 무난한 은색이기 때문에 좀 벤츠를 대표하는 컬러기도 하고 그래서 구매하기 좋습니다. 뒷좌석 뭐 송풍구라든가 뭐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 역시 실내는 벤츠가 제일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벤츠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센터 콘솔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에어 서스펜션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사이드 scuff에 불이 들어오네요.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좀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GLE 450 모델만의 포인트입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있기 때문에 차고도 내리실 수가 있고 기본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지만 이렇게 하단에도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있죠. 그리고 듀얼 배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AMG 라인만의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 450 디젤 쿠페 모델도 있지만 이제 쿠페 모델 같은 경우에는 53이랑 뭐 450D 쿠페밖에 없어요. 가솔린 하시려면은 요 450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53 AMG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해보기 좀 좁죠. 디젤로 하실 거면은 뭐 450D 디젤이라든가 300D 디젤 하셔도 돼요. 300D 디젤도 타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300D 디젤도 출력도 좋고 차도 큰데 퍼포먼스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대신에 이렇게 450처럼 좀 페인팅이 된 over fender 라인은 안 들어가 있죠. 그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쿠페 모델이 좀 A pillar도 많이 낮고 지상고도 좀 많이 낮기 때문에 쿠페 모델이 더 이쁘기도 하죠. 뒤에 볼륨감도 있고. 그리고 GLE 450 같은 경우에는 Alpine Grey도 있어요. 에디션이 아닌데도 Alpine Grey가 적용이 되는데 Alpine Gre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Alpine Grey 구매 원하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에디션은 아니지만 Alpine Grey가 있어요. 추가 금액 들어간 거. GLE 53 AMG고요. 보시는 모델은 저 일반형입니다. 외장 컬러는 여기 하이테크 실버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구형 모델인데 구형 모델이랑 보면은 좀 헤드라이트가 많이 변경이 됐죠. 차이점도 많이 있고 헤드라이트가 많이 좀 선명해졌습니다. 좀 벤츠 디자인이 많이 부각이 됐는데 보시면 휠도 이렇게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뭐 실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블랙 가죽에다 이렇게 알칸타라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 이렇게 시트 벨트도 레드로 적용이 돼 있어서 좀 AMG 모델만의 스포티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GLE 450이 워낙 좋다 보니까 53도 당연히 좋죠. 옵션 같은 경우에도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부메스터 스피커라든가 카본 트림으로 전부 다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이 일반 모델보다 많이 강조가 됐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LE 53도 지금 뭐 할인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기 괜찮고, 뭐 여기 에어 서스펜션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 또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안하고, 그리고 이렇게 스티어링 휠도 잠자리 핸들로 또 적용이 돼서 그립감도 좋고, 그리고 같은 이게 또 53 AMG다 보니까 배기 사운드도 뭐 63만큼은 아니지만 D43만큼이나 배기 사운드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AMG만의 좀 퍼포먼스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기 사운드도 크게 즐겨보실 수가 있고, 보시면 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 그리고 뭐 컵홀더 냉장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요 마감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 우드 마감인데 그 하이 글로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이 많이 부각된 것도 좋지만 좀 일체감이 느껴지는 거, 일체감도 느껴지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는 벤츠가 되게 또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센터 콘솔 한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복합 연비도 잘 나오고요. 복합 연비도 8km가 나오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라든가 뭐 시트 조절, 뭐 B pillar 송풍구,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뒷좌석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2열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도 보시면 되게 스포티하죠. 이렇게 보니까 알칸타라와 이제 카본의 조합의 스포티한 실내, 그리고 옷걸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등도 이렇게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적용이 되어 있고, 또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요 AMG GLE 53의 매력 포인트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짐 싣기 좀 높을 때는 이렇게 서스펜션을 내리실 수도 있고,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추가로 더 여유롭게 마련이 됐다는 점이 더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입체적인 테일 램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쿼드 백이랑 이렇게 디퓨저 조합의 스포티한 뒷모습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 GLE 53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뭐 보시는 곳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려고 하시면 보시는 것도 좋고요. 할인도 되니까 구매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연락 주시면 이 차도 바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이틀 3일 만에 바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차는 계약하셔야지 또 문을 잠가 놓으니까요.